여러분들 요즘 카다이프 초콜릿에 네모 네모 몰드를 쓰는데 해외 직구야. 그래서 다이소에 가서 네모난 무슨 상자 틀을 샀는데 앙금을 넣어야 돼서 깊어야 돼. 내가 그 생각을 설마 안 했던 건 안 되는지 홈에 끼면 안 돼. 그니까 이게 그 그게 있어. 그 얼음 만든 틀로 한 개가 아닌데 해볼까? <laughs> 아, 나 안 될 것 같긴 한데. 아, 뭔가 갑자기 좀 판이 커질 것 같은데? 저희가 오늘 이 난리가 난 두바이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콜릿을 맛없게 만들면 그것도 능력... 그런 말은 하지 마요. 우리 방에서는 그런 것도 일어날 수 있잖아. 이게 카다이프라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그... 그... 돌돌돌돌 쌓여져 있는 그 면 같은 게 있는데 새우 튀긴 거 같은 거에 그거에 쓰는 면이래. 아니야, 가위 안 써. 요리하는 사람은 칼을 써. 저는 꼭 오늘 칼을 쓸 거예요. 칼. <laughs> 이게 막 엄청 안 잘린다 그러는데. 아, 진짜 안 썰리는구나. <laughs> 자, 진짜 이거 너무 딱딱한데? 아. 우와! 됐다. <laughs> 아, 진짜 안 썰려. 아, 명주실 자르는 것 같아, 명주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생겼어요. 버터로 볶으래. <laughs> 만드는 것보다 사 먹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롭다는 걸 보여주는 방송이라기보다 저 이제 요리 열심히 할 거예요. 요리할 거야. 하지 말라 그러잖아. 더 할 거야. 될 때까지 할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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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두바이 초콜릿이 요즘 핫한 두바이 초콜릿이야. 자꾸 두바이 초콜릿이 뭐라 그러고 물어보시면 두바이 초콜릿이 두바이 초콜릿이어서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설명하죠? <laughs> 두바이야, 두다이 아니고. 아니 진짜 창작 질이네 진짜. 아씨. 아니 여러분 노릇노릇해지려면 얼마나 볶아야 되는 거야? 이거 일인데? 여러분 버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. 어우, 더 죽겠다. 버터 더 넣어요? 이거까지 넣으면 네 개째거든요? 아, 아, 나 팔 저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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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어? 여섯 개째? 일곱 개째. 조용히 해. 먹으면 다 똑같아. 어차피 다 이따가 저 잼 저기다가 다 하면은 꾸덕꾸덕 똑같아져. 조용히 해. 어이. 팔 저려, 이씨. 여러분 그래도 제가 살아생전 잘하는 거 하나 찾아보겠다고 이렇게 노력하지 않습니까? 에이.
아 뜨! <laughs> 며칠 전에 앞집에 사는 어머니가 꽃을 주셨어요. 그래서 나 이거 만들면 드리려고. 나 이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. 아 그냥 좀 하다 끝날 줄 알았는데. 아뜨! 아뜨! 아, 아뜨씨. 나 얘만 지금 거의 삼십 분째 뽑고 있는 것 같은데. 피스타치오 스프레드. 만들긴 만들었는데 여러분 초록색이지 않아. 아니 초록 색깔 때문에 메로나를 넣으면 안 되나?
Please no!
이제 여러분들 저희가 초콜릿 몰드를 지금 되게 신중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베이킹 트레이 이 번, 얘는 사각형 빵틀, 우리 집 실리콘 얼음틀. 근데 이렇게 생겼어. 뚜껑도 있어. 요거 두 개에다가 일단은 젤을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이제 초콜릿 녹여요. 이렇게 한 세트 일단 만들고 남는다면 이거를 다시 만들려고 해요. 초콜릿 녹을 때 우유 좀 들어가면 두 스푼 정도? 우유? 우유? 우유 얼마나? 여기에? 근데 원래 액체 들어가면 타잖아. 여기 들어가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여기 들어가는 걸 거잖아. 그치? 근데 우유가 왜 들어가? 예전에 제가 이렇게 중탕으로 녹이다가 실수로 여기에 물이 튀어서 들어갔는데 초콜릿이 막 타는 거예요. 보글보글보글 하더니 지들끼리 막 엉켜갖고 막 붙는 거야. 물이 들어가니까. 팔팔팔 끓는 물에다 넣었더니 화이트 초콜릿 더 넣어도 되겠는데? 안 달라붙게 하려고 우유를 넣는 거야? 근데 초콜릿이 덩어리가 지는데? 아니 뭔가 이상한데?
이게
어? 불길하다. 에? 왜 이래? 아니 지금 이 비주얼이 여러분 이게 녹는 초콜릿이 아니야 지금. 여러분 이거 어떻게 나 몰라. 끓는 냄비가 너무 커서 수증기가 초콜릿에 들어. 어 근데 일리는 있는데 어 내가 이 짓을 이걸로 너무 많이 해서. 야 잠깐만 나 초콜릿 사와야 돼 지금. 이거 개나락이야 진짜. 대충 이렇게 보기만 해도 좀 잘못된 게 느껴지지 않아요? 진짜 간짜장이야. 잠깐만. 아 괜히 다 부었네. 이게 엄청 뜨겁게 했는데 지금 이렇게 덩어리를 졌거든요? 이게 뭐야? <laughs> 아 이거 쉽다며. 남들 쉽게 하던데 왜 나는 이렇게 초콜릿이 어렵냐. 여러분 저 초콜릿 사올게요. 아 진짜. 아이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만들기 힘들어.
쭈빼기.
허쉬 초콜릿을 여섯 개나 사왔어. 쉬운 일이 없다. 쉬운 일이 없어. 야, 나 뭐 했다고 한 시간 반 동안. <laughs> 아! 아이고, 깜짝이야. 아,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수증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까 마지막에 넣었던 그 비닐에 있던 화이트 초콜릿이 얼어 있었던 것 같아. 거기 수분기가 있었고 그러면서 응겨 붙기 시작했던 것 같아. 백 퍼센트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요. 봐보세요, 여러분. 부을 거야. 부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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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아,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 몰드 가생에 다 이렇게 좀 닿아야 돼. 이렇게 여기다가 좀 버려. 이렇게 했으니까 냅두고 얘가 이렇게 막 알아서 막 이렇게 착착착. 아, 차. 아, 나 진짜 너무 열심히 만드는 것 같지 않아? 내려오실게요 고객님. 초콜릿 모질라면 또 사러 가야 된다. 또 가기 싫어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여기에다 크림을 올려볼게. 아, 맞다. 밑에 글자 써야 되는데 마블 이렇게 할 거 이거 했어야 했는데. 아, 바본가 봐. 아, 빡친다. 아, 바보. 씨, 나 너무 바보 같아. 아, 뭔가 자꾸 아까부터 이상하게 뭔가 허전하지? 됐어, 다음에. 씨. 여러분, 왠지 여기다 초콜릿을 올리면 넘칠 것 같지 않아요? 넘칠 듯 오백 퍼센트. 아, 이거 뭐가 넘칠 것 같은데? 얼렸다가 떼서 뒤집어서 밑에다 해? 아, 미치겠네. 일단은 왜냐면요, 지금 딱 높이가 딱 그 높이 더 높거든요. 갑니다. 얘가 초코를 뭔가 좀 빨아들이는 것 같은 느낌인데? 간다, 간다. 와, 여러분 그래도 되긴 됐어. 오봉하긴 하지만 얘가 진짜 엄청 높이 쌓아서 제가 나 뭐 라바삭 할 때도 이랬던 것 같은데? 야, 그때는 라바삭 할 때 너무 얇았고 지금은 너무 두꺼워. 아까 만들었던 떡을 여기다 올리면 안 되겠지? 여러분, 딸기를 녹여야 될 것 같아. 몰라 몰라, 그냥 만들어. <laughs> 아, 그냥 어쩔 수 없어. 어차피 뭐 맛 비슷하지 않을까? 어떻게 부족한데. 이미 뭐 떡 만들 때부터 날아갔어. 아! 아, 나 진짜 빈군가? 혹시 몰라서 갖고 와, 나 진짜 약간 나 병원에 가야 될까 봐. 나 살짝 맛이 갔나 봐. 왜 이렇게 기억력이 조용히 해. 자꾸 나 속상한 말 하면은 집 주소로 보내버린다. 어, 약간 어 인디핑크? <laughs> 근데 솔직히 코 막고 먹으면 초콜릿 다 똑같아. 딸기 맛이든. 맞아요. 작품 만드는 데 의미를 두세요. 하, 진짜 남들한테 쉬운 게 왜 나한테 이렇게 어려울까? 내가 뇌구조가 다른가 봐, 사람들이랑. <laughs> 왜 이걸 뭐 이렇게 다 받을 거라고 해서 이거 선택받, 이거 내가 이렇게 지금 개고생하면서 힘들게 만들고 있는데 아무도 못 받아 이거. 일단 출석부 좀 볼게. <laughs> 지금 얘도 이렇게 다 녹았고. 야! 메꾸고 있어 지금 보수공. 아이고!
이 난간이 단상단상하게 걸려있던 애들이 한번 톡 건드니까 다 흘러. 앞집에 못 주겠다. 앞집에 줄라 했는데 흉측해서 못 주겠어. 좀만 더 덮이면 되겠다. 망할. 끝! <laughs> 아, 아 힘들어. 아, 아 발바닥에 천사의 머리카락 엄청 많아 지금. 끝이지? 아 맞아요. 청소해야죠. <laughs> 와 여러분들 진짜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. 진짜 나 여러분들 아니었으면 이거 갖다 버렸을 거야. 여러분 얘는 어떡하면 좋아? 아 나 얘 잊고 있었어. 여러분 진짜 대장정의 두바이 초콜릿 만들기가 끝났습니다. 그래도 뭐 뜻깊었어. 아까 누가 쉽다 그러지 않았어? <laughs> 누가 쉽다 그랬는데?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나랑 같이 해주는 시간에 조금이라도 뭔가 우리끼리 에피소드를 만들고 싶어서 나도 만들어 보는 거지. 여기 말고 주방 가서 만들면 더 편하고 쉬워. 여기까지 와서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아요, 여러분? 대빵 귀찮아. 여러분들하고 추억 만들려고 하는 거지. 그래서 뭔가 제가 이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쿡방 먹방이다 보니까 그런 걸 좀 해요.